자, 돌아오세요. 자, 이거
네, 앉으세요. 네, 앉아야 돼요.
아니 아니 아니. 흑역사 컨텐츠 했어요.
너, 널 위해서.
아! 아, 끄라고! 아, 끄라고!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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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, 붙어서 암살하자, 인정? 응.
수류탄 몇 발 있냐고.
사십아홉 발!
빨려라. 아이, 년들이 진짜 이 개새끼가. 아니,
아, 왜, 아, 왜 삐져?
늦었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, 짜놓은 게 없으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고.
아씨, 열다섯 시간 돌리고 있었지 계속.
십오 시 사십 분이 맞나요?
아니, 이십사 시간 아까 시작을 하고 있었는데.
아까 시작하고 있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성태 맡기는 거 아닌가요? 아니, 아니야? 그럼 열 시부터.
그러면 이십삼.
왜냐면 나 내일은 진짜 여, 그거 가야 되거든요. 연지한테 그걸 연지가 알았다고 했어요. 내일은 연지 봐야 되니까 열 시까지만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인정? 그렇게 해서 인정해준대. 응. 그만 좀 죽을 상해라. 어차피 하는 거야. 신나게 해.
뭐 할 건데 지금?
어?
그래서 뭐 할 거냐고.
제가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대요?
아니 씨벌.
네가 아니, 아, 네가 하자며.
네 핸드폰 줘봐.
왜요?
이모 찾기 컨텐츠 하자. <laughs> 한 명씩 불러볼게. 그 이모 뭐.
아, 아니, 아니 그건 좀 그렇고. 나 근데 여캠 진짜 내가 전화번호에 너 진짜 보여줄 수 있는데 여캠 딱 세 명 있어.
그 세 명만 해볼게 내가.
예?
네.
아, 그거는 아, 씨발 그거 하면 안 돼. 아까 별풍선을 받고 한 개씩 넣자. 진짜 빠르게 가자.
응, 응. 자, 갑니다. 자, 도전.
이거 왜 했어, 이 씨. 아! 야, 진짜. 성태도 이 사실을 아세요?
모를걸요? 내가 볼 때 저 새끼 탈탈 것 같은데요?
자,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. 흑역사부터 가자 미리. 나 뒤돌아 있을 테니까 네가 찾아. 나 딱 들어왔을 때 그냥 그 영상 볼게. 내가 뒤돌아보고 있을 테니까 그냥 네가 시청자 민지 보고 틀어.
아!
어, 그래가지고 내가 딱 볼게. 그냥 무조건 볼게. 누나 믿는다. 누나 믿는다.
어.
순아.
어.
순아 제발. 그거 말은 안 된다 순아 제발.
하이야니 님 스무 개.
자, 뒤로 돌아오세요!
안 좋아요.
아, 아 아니.
흑역사. 오 분 봐야 돼, 오 분. 타이머 걸어놓을게요. 아, 때리지 마세요. 오 분 걸어놓을게요.
수박 주스 이십이 님 스무 개. 못 봐서 죄송합니다.
저 뒤돌고 있을게요. 잠시만요.
저 전화 한 통만 하고 있어.
대체 이게 누굴 위한 방송인가?
착하망쿠님 이십 개 찢어진다.
뒤돌아보세요.
자, 뒤돌아봐 주세요.
그러니까 확인만 하겠다 이거죠.
네.
나는 팬분들 호기
어, 그러니까 여기 이게 장난인지 아닌지 그냥 확인을 해보라고.
양아치네요?
양아치예요, 원래. 이 자리까지 내가 어떻게 양아치예요?
아, 씨. 야, 내가 못 보겠다.
님 스무 개. 와 진심 미.
해봐요.
야, 이 씨발이야.
못하죠.
저 싫어.
그 정도 깡따구 있으면 받아들일게요. 에이.
아! 야, 이 새끼 한두 명한테 그런 거 아니잖아. 이 새끼 보감 진짜 이 새끼가 이 새끼 완전히 작업을 작업지대 다적으로 쓰네.
땡.
아니 없잖아.
나 땡. 땡이야. 아, 성태까지 오면 재밌겠네. <laughs>
아무리 챌린지 못하게 되더라도 그 영상을 들 줄 몰랐어요.
네.
이 씨 새끼야.
그래도 연주는 뺐어요.
잘했어요. 좋았어요.
센스 있었죠.
예. 야, 성태, 아 성태는 개초지로 봐줘야 돼?
난 벌써 준비되어 있는데?
철구 왕다리 시절 자위방송 보자 레전드.
아, 아, 아 당신이 그냥 저희
아, 사달래.
어?
아, 성태 씨 잠시 뒤로 돌아봐요.
예. 뭔데?
자, 돌아오세요. 자, 이거
예, 앉으세요. 예, 앉아야 돼요.
나 흑역사 콘텐츠 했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나 널 위해서
아! 아, 끄라고! 아, 끄라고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위해서 자기 내 여캠을 만나도 많이 이해해주고 난 이 사람이라고 느꼈어. 어, 카톡을 늦게 해도 전화를 늦게 해도 다 이해해주고 이런 여자는 없다. 나는 그 생각을 했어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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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
아, 또 뭐뭐 있죠?
어
아!
하지 마.
그만하라고!
때리지 마. 폭력 쓰지 마, 이 개새끼야. 잠깐만.
어 자기 그 뭐냐 군대도 기다려주고 요즘 연락 안 돼가지고 많이 좀 그러는데 어 수미밖에 없으니까 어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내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. 이해해줘서 고맙다.
오, 우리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, 성태 씨. 다 피곤 상태니까 차라리 오늘 술 먹방 하지 말고 밀세리 하세요. <laughs> 굳이 밀세리를 우리 세 명이 다 끼어 있어가지고 서로 막 이거 필요가 없다.
음.
그래서 그거 하면 어떻게 정할 것이냐? 노래 배틀로 정하자.
자, 갑시다. 이렇게 누구 있나요? 봅시다.
봐야지.
아, 어차피 남순 형 노래만, 남순 형 노래만 듣는 거니까.
아, 비제이니까. 아, 아니지. 한 명이 다 평가하는 거 아니야?
그리고 너무, 너무 이렇게 하면은 피해가.
음, 감남 택시 때 상관없다고 했어요.
나, 야, 딴 사람 갑시다. 아, 왜냐하면 약간 그거 막 물타기 돼가지고 막 또, 또 저 뽑을 것 같으니까 깔끔하게 실력으로 갑시다. 실력으로. 진짜로.
그러니까 진짜 실력 볼 것 같아요, 이제 수미 씨가.
수미로 가.
아,
아, 근데 이거 형이 물어봐야 돼.
왜?
이거, 이거는, 이거 형이 물어.
응.
아니면 아예 형 겜비로 가든가.
아, 수미, 수미 겜미 맞네.
어, 어, 어.
아, 아, 아. 아, 아.
이제 알아 힘들었던 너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발 나를 떠나 가지 마. 다음 노래, 다음 누구죠?
다음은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이걸?
어쩜 우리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람인가 봐. 날 세상에서 제대로 살게 해줄 유일한 사람이 너란 걸 알아. 나 후회 없이 살아가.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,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. 너를 위해 떠나줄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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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떠날 거야.
처음 하는데 보여드릴게.
울지마 여기에 새겨진 우리 이름을 봐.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널 약속해줘. 모두 날 우리.
뒤에는 잘 몰라서.
일 등부터
나만 어렵나? 난 되게 어려운데? 시간 끌려고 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 기준으로는 일 등은 철구님입니다. 약간 그러니까 감정도 감정도 잘 잡으셨는데 솔직히 진짜 잘하셨고, 이 꼴찌는 사실 그 남순 오빠의 노래도 좋았는데 뭔가 약했어요.
이럴만 할 것 같은데.
나이스!
뭔가 소리 지르는 약간 그것도 살짝 좀 부족했어.
수미는 지르는 걸 좋아한다니까. 내가 말했잖아.
근데 약간 좀 제일 감정이 조금
저 뭐 하라고요?
남스테이.
세 편 정도 내야 돼. 세 편.
예? 미친 소리 하고 있네, 씨.
여기 아니다. 아니다.
이천십오 년 팔월 십일일 대구고등법원 제일 형사부는 검찰의 항소를, 항소를 기각하고 스리랑카인 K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자러 가라고요? 감사합니다.